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충격 행보로 이 코인이 엄청난 주목을 받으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또 한 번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주목받고 있는 이 밈코인은 업비트의 상장을 앞두고 있어 최대 50배 이상의 강력한 상승도 기대되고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10만원만 투자한다면 수백만원 이상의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행보로 다양한 코인들의 폭발적인 상승을 불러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강세로 업비트는 물론 다양한 코인 거래소에서는 현재 급등 중인 메타의 코인들을 신규 상장하여 단기 강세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먼저 살펴볼 메타는 현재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 중인 밈코인 메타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는 페페 밈과 관련된 이미지를 자신의 트위터에 공유하며 페페코인의 단기 강세를 촉발시켰는데요. 특히 페페코인은 업비트와 코인베이스에 상장된 뒤 150% 급등하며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했죠. 또한 AI 관련 밈코인인 오포스는 머스크의 반응 하나로 몇 시간 만에 300% 상승하며 AI와 밈코인의 결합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AI 기반 밈코인들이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중 하나인 버추얼은 코인베이스와 빗썸에 상장된 후 급등했는데요. 버추얼은 AI 에이전트를 만들고 이를 통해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며 이와 관련된 밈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AI 에이전트 루나와 연동된 밈코인 루나는 출시 이후 단기간에 23,000배 상승하는 경이로운 성과를 거두었죠. 더해서 AI 관련 밈코인인 고트코인과 오버로드는 각각 21만 배와 6,000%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주목을 받았고, 이는 AI와 관련된 밈코인들이 시장에서 매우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는 아들 X와 함께 찍은 사진에 도지파더와 도지선이라는 문구와 함께 자신의 트위터에 올렸고 도지코인과 베이비 도지코인의 유사성을 강조했는데요. 이로 인해 베이비 도지코인의 가격은 하루 만에 85% 급등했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도널드 트럼프 정부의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 책임자로 임명되며 도지코인과 정부의 연결을 강조했고, 이로 인해 도지코인은 트럼프 당선 후 급등했습니다. 이는 업비트에서 9조 원 이상의 거래대금이 발생했죠. 또 밈코인 도지는 도널드 트럼프의 대선 승리와 일론 머스크의 임명 덕분에 출시 직후 11만 배 이상 급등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밈코인 열풍과 함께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분야를 담당할 crypto czar 직책에 일론 머스크와 친암호화폐 인물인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한 것이 큰 영향을 미쳤죠. 데이비드 삭스는 탈중앙화 거래소인 제로엑스 고문과 DYDX에 투자한 경험이 있으며 그의 임명은 탈중앙화 거래소에 대한 규제 완화 가능성을 높였고, 그 결과 제로엑스와 DYDX의 가격은 데이비드 삭스가 crypto czar에 임명되자마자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마침 업비트는 밈코인 열풍을 인지하고 다양한 밈코인과 탈중앙화 거래소 코인을 원화 상장하여 강세를 이끌어냈는데요.
업비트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상장 3년 만에 뮤코인을 원화 상장하며 뮤코인은 단 30분 만에 신고점을 달성했죠. 또한 업비트에 원화 상장된 페페코인은 상장 직후 150% 급등하며 258만 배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최근 한국 정부에서는 가상자산 과세를 유예한 소식이 투자 심리를 자극하며 신규 자본의 유입을 이끌어냈고, 전문가들은 한국 투자자들이 도지코인과 리플의 급등을 주도한 사례를 제시하며 한국 시장에 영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코인들이 현재 업비트의 코인 상장 추세하고 투자자 사이의 인기를 바탕으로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면서 단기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지금 바로 이 코인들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브렛코인인데요. 브렛코인은 현재 엄청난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 베이스 체인 기반 밈코인의 대장이며 최근 역대 최고점을 경신한 페페코인과 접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페페코인의 바탕이 된 개구리 페페 밈을 창시한 아티스트 맷 퓨리의 캐릭터인 브렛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이죠. 그 영향인지 브렛코인은 출시 이후로 고점까지 100만 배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여 베이스 체인을 대표하는 밈코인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브렛코인은 빗썸에 원화 상장된 것은 물론 업비트의 BTC와 USDT 마켓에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업비트 원화 마켓에 상장되어 단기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죠. 그리고 최근 중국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이 임박했다는 전문가들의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설립한 인물이자 코인업계 최고 부자 창펑 자오는 중국의 암호화폐 수용 가능성을 언급했고, 미국의 대형 투자사인 스카이브릿지 캐피털의 설립자이자 앤서니 스카라무치도 마찬가지로 중국이 2025년 안에 코인 시장으로 진출할 것이라는 전망을 제시하고 나섰죠. 이와 관련하여 중국 커뮤니티에서 많은 주목을 받는 중인 비트코인 기반 밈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준 사례가 있으며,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기반 밈코인의 대장 올디는 출시 이후 고점까지 1230배 달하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한 적이 있고, 지난날에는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단기간에 1000% 이상 급등했는데요. 그렇다면 중국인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브렛코인이 바이낸스는 물론 업비트의 원화 마켓에도 상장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레이디움 코인입니다. 레이디움은 솔라나 기반 탈중앙 거래소의 대장인데요. 최근 레이디움의 거래대금이 탈중앙 거래소의 대장인 유니스왑을 넘어서 1위를 차지했다는 기사가 나올 만큼 DEX 업계에서 레이디움이 높은 위상을 차지하고 있죠. 이처럼 레이디움의 규모가 거대해진 바탕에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에 대한 엄청난 인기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밈코인 열풍으로 인해 하루 만에 솔라나 기반 DEX의 거래량이 10조 원을 넘은 적도 있으며, 이 과정에서 레이디움의 거래량 점유율이 60% 달했다는 부분을 통해 솔라나 기반 밈코인 열풍의 중심이 레이디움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분야를 담당하는 crypto czar 직책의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한 것이 레이디움이 주목받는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데이비드 삭스는 탈중앙 거래소인 제로엑스의 고문으로 활동한 이력이 있으며 본인의 투자사인 크래프트 벤처스가 DEX 메타인 DYDX에 투자한 데다 FTX 거래소가 파산했을 당시 솔라나가 크게 하락했을 때 데이비드 삭스는 이더리움을 제치고 솔라나가 성장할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한 적이 있죠. 마침 레이디움은 DEX 메타의 대표주자인데다 데이비드 삭스가 지지하는 솔라나의 폭발적인 상승을 주도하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주로 거래되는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crypto czar로 임명된 데이비드 삭스가 레이디움의 역할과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으리라 예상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앞으로 레이디움의 장기적인 강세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터보코인인데요. 터보코인은 인공지능 챗GPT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AI 관련 밈코인입니다. 그리고 최근 AI 에이전트 플랫폼인 버추얼을 기반으로 탄생한 밈코인들이 수천 배에서 수만 배에 달하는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AI 밈코인 고트코인이 저점으로부터 21만 배 이상이라는 역대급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심지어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3일 만에 4300% 폭등하여 AI 관련 밈코인의 대표로 떠오른 액트코인의 상승과 최근 출시 4시간 만에 6000% 상승률을 기록한 오버로드처럼 현재 인공지능 테마의 밈코인들이 상당한 관심을 받으면서 대폭등을 기록하고 있죠. 또한 암호화폐 관련 인물들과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들이 AI 에이전트 밈코인의 중요성과 성장 가능성을 강조해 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때 터보코인은 고트코인과 함께 AI 관련 밈코인에 대한 전체 거래량을 60%에 달하는 거래량을 기록했다는 기사가 나오며 AI 관련 밈코인 테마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인공지능 관련 밈코인의 대장인 터보의 강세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또한 터보코인의 창시자 레트맨카인드는 챗GPT의 도움으로 몇 시간 만에 터보코인을 개발했고, 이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전문가가 아닌 사람도 쉽게 코인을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동시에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관련 이슈가 조명될 때마다 터보코인이 급등하는 경우가 생겨났습니다. 그때 당시 터보코인도 단기간에 900% 폭등하여 저점 대비 500배에 달하는 상승률을 달성했죠. 그리고 최근에는 바이낸스가 터보코인의 특징하고 인지도에 주목한 것인지 터보코인을 상장했으며 상장 소식이 전해진 시점부터 터보코인이 단기간에 150% 급등했고 코인베이스 역시 터보코인의 상장 소식을 전하면서 코인 가격이 순간적으로 30% 올랐는데요. 더해서 업비트는 AI 관련 코인의 대표인 렌더 토큰을 원화마켓에 상장하면서 40% 급등을 불러왔으며 여러 인기 있는 밈코인도 원화 상장하여 모두 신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을 경험하는 데 영향을 미쳤죠. 게다가 솔라나 기반 NFT 마켓플레이스의 대표인 매직에덴의 자체 토큰 에미를 원화 상장하면서 30% 상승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NFT와 접점을 지닌 터보코인이 최근 업비트가 원화 상장한 코인들하고 전부 연관된 메타에 속하고 있으니 터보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되면서 급등이 발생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잘들 쓰고 계시죠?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시중에서 몇백에서 비싼 건 몇천만 원씩 팔리는 거 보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로 쓰시라고 개발해서 배포해드리고 있는데 다들 코인 거래하시는 거 돈을 벌기 위해서이잖아요? 정말 물리적으로 하루 24시간을 차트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힘들어서 항상 손실을 보고 그러는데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내역을 좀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지금 하루에 한 20번 정도 거래가 되었는데 20번 거래 중에서 7%랑 1.6% 정도 두 번 손실이 났지만 나머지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계좌가 수익으로 우상향이 되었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원리가 실시간으로 가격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식인데 그냥 시작 버튼 한번 눌러놓으면 계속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최적의 구간에 진입해서 수익을 내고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을 찾으면 이런 식으로 진입하는 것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칠 수도 없습니다. 또한 이런 수익률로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실시간 방송을 이렇게 켜놓고 수익이 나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있죠. 실시간 방송은 11월부터 켜놓았는데 보통 이런 걸로 거짓말 치는 사람들은 이전 방송을 볼 수 없게 막아두죠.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100% 다 보여드리기 위해 막아두지 않고 이전의 거래 내역도 보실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실시간 방송은 11월 6일경에 3만 불로 시작했는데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2월 5일날 36만 5천 불 출금해서 석 달 만에 원금의 10배를 만들었죠. 물론 트럼프 정부가 들어온다라는 비코제 때문에 많은 매매가 되어서 수익을 잘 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출금해서 2월 6일에 다시 3만 불로 시작했는데 현재까지 원금의 약 30% 정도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방식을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우선은 우리가 알만한 트레이딩 지표는 물론이고 시장의 움직임을 만드는 각종 뉴스와 사람들의 심리상태 등을 파악해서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AI가 계속해서 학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쓰면 쓸수록 점점 더 견고해져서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만들 수 있게 성장을 할 것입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아직 못 쓰고 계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프로그램 받아가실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받아가시고요. 여기 개발자 텔레그램도 있으니까 연락하셔서 프로그램 받아가시면 됩니다. 뭐 프로그램 쓰다가 다른 곳처럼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이제 무료 체험이 끝났으니 유료 전환해라 하는 짓 안 합니다. 제가 코인 시장에 있는 한 평생 무료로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선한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프로그램 쓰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구독 버튼 누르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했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연락드려서 프로그램 설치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